오늘 알려드릴 줄거리는 영화 클로버필드 10번지입니다. 여기 미 해군에서 인공위성 관리자였던 하워드가 있습니다. 하워드는 해군 퇴역 후 군시절 위성을 통해 자신이 포착한 외계인들이 곧 지구를 공격해 올 거라고 확신하고는 전재산을 들여 미국 남부의 작은 농장 지하 깊숙한 곳에 핵전쟁도 버틸 수 있는 개인용 벙커를 짓기 시작하는데요. 그로부터 몇 년 뒤 의식을 잃고 쓰러져 있던 20대 여성 미셸이 바로 그 지하 벙커에서 쇠사슬에 묶인 채 깨어나면서부터 영화의 본격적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혼자 운전하다가 교통사고를 당해 차가 전복된 뒤 정신을 잃었었던 미셸은 눈을 떠보니 험상궂게 생긴 하워드와 함께 자신이 지하 감옥 같은 곳에 갇혀있다는 사실에 하워드가 납치범이라고 확신하고는 극심한 공포를 느끼는데요. 하워드는 그런 미셸을 안심시키며 미셸이 사고를 당할 때쯤 외계인의 대규모 공습이 있었고 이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망하고 외계인들이 세상을 점령했다는 황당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하지만 이 지하 벙커에 스스로 찾아 들어왔다는 미셸 또래의 청년 에미까지 나타나 하워드의 말에 신빙성을 더해주자 미셸은 하워드를 믿을 수도 안 믿을 수도 없는 패닉 상태에 빠져버리는데요. 영화는 극의 3분의 2 지점까지 미셸과 관객 모두에게 하워드가 생명의 은인인지 사이코패스 범죄자인지 단정 지을 수 없게끔 수많은 떡밥들을 던져주면서 극의 긴장감을 최대치로 끌어올리는데요. 전작 클로버필드를 안 본 사람이라면 더 재밌게 감상할 수 있는 영리한 저예산 영화지만 개념 없는 마케팅 팀 덕분에 예고편을 보는 순간 모든 것을 스포당하게 되는 클로버필드 10번지는 2016년 4월 7일에 개봉했습니다.